회전근개 파열 및 오십견으로 온 통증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테이핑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테이프를 하나 상단에 붙이시고요. 갈라진 두 부분을 deltoid 어깨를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싹 감아 안듯이 이렇게 반원을 그리면서 붙여주시고요. 또 하나는 견갑골 후방부에 회전근개 뒤쪽으로 해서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. 후방 부위를 잡아주시면서 안정성을 지켜주는 그런 원리이기도 합니다. 팔을 움직일 때 팔이 무거워서 통증을 많이 호소하세요. 이때 제일 작용을 많이 하는 근육이 어, supraspinatus하고 그 삼각근 근육, 이 근육들이거든요. 이 근육들을 저희가 잘 감싸 주셔야 팔을 움직일 때 통증이 많이 감소합니다. 하나씩 더 붙여주시면 되고요. 자, 마지막으로 subclavius라는 근육이 있습니다. 이 근육을 잡아주시면 팔을 회전시킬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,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팔의 안정성을 잡아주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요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